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트니스 관리자라는 채널명으로 채널을 운영하게 된 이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평택시 파인핏 피트니스라는 회사에서 1호점, 2호점, 3호점을 총괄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직책은 실장입니다. 제 개인 인스타그램에는 많은 활동들과 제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많이 담겨 있으니 인스타그램도 방문해 주시고 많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DM 주시면은 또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트니스 관리자 유튜브 채널은 피트니스에서 이제 피트니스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들이나 피트니스 안에 계신 중간 관리자, 최고 관리자 분들 또는 트레이너 선생님들, 예비 트레이너 분들께 제가 지금까지 보고 배운 것들, 듣고 경험한 것들을 질문 형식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실무와 직무 모든 영역에서 노하우나 저의 견해를 공유 드림으로써 인사이트를 얻고 또 배울 수 있는 그런 교육 채널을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다만 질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궁금한 부분들이나 물어보고 싶은 부분들을 적어주시면은 제가 확인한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많은 소통을 해 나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알뜰하고 쏙쏙 귀에 박히고 정말 누구나 봐야 되는 그런 영상을 제작하도록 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인피티 많은 활동과 제 피트니스 관리자라는 채널명으로 운영하게 된 이준영이라고 합니다.